지금 진짜 맛있거든. 우리 한번 만들어 봅시다. 준비하면 야! 준비! 야! 시작하면 오물 오물 짝짝 조물 조물 짝짝 오물 짝 조물 짝 오물 조물 짝 시작! 오물 오물 짝 조물 조물 짝 오물 조물 오물 조물 짝. 이번엔 뜯어 뜯어. 옆 사람 먹여주세요. 너 먹어. 너 먹어 하고 보니까 앞에 있던 분이 나보다 나이가 많거든. 이거 수습하려고 옆 사람한테 너 잡숴. 겸손하게 해야지. 시작! 어물 어물 조물 조물 어물 조물 어물 조물 뜯어. 너 먹어. 오늘 쓰지 마주셨어요. 저는 뭐 보다시피 키는 난쟁이 똥자루만 해요. 건강에 웃음이 참 중요하거든. 근데 그 비웃으면 건강해요. 앞에 앉아가지고 강사가 난쟁이 똥자루만 하면 이렇게.